응? 타봐줘. 어? 어? 이 미끄럼틀을 마당으로 좀 뺐습니다. 1층 주위의 놀이 공간을 잠시 동안 없애야 돼요. 월요일부터 여기 저희 부엌을 공사를 하는데 거기 있는 물건들을 다 이 식사 공간으로 다 옮겨놔야 돼요. 저희 집이 이게 월세잖아요. 근데 이게 3년 동안 살고 있는데 부엌이 내려갔어요. 한 10 몇 센치가 더 내려갔어요. 그래서 이렇게 가구들이 다 이렇게 좀 기울었습니다. 거기에. 그거를 이제 여기 관리하는 사람들한테 얘기해갖고 이제 이걸 고쳐준대요. 근데 그게 이제 한 3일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. 월요일부터. 불편하긴 하지만 이걸 좀 고쳐야 돼요. 요즘 또 수도세가 많이 나오는데 그 아래 부분에서 뭔가 일이 일어나고 있어갖고 뭐 수도세가 많이 나오나 그런 의심도 들기도 하고, 아무튼 고쳐야 됩니다. 이게 장들이 다 이렇게 기울어갖고 아주 이상해지고 있어요. 타일도 막 이렇게 들쑥날쑥하고. 에? 아무튼 뭐 이사 가고 싶은데 돈도 없고, 여기 안에 있는 빈 집으로 또 이사 가는 건 어떠냐고 뭐 그런 식으로 물어보기도 하는데 여기서. 근데 그렇게 이사 가려면 돈 들잖아요. 돈이 없어요. 필리핀에 집 지는데 진짜 머리도 아프고 몸도 아프고 스트레스 받으니까 몸이 아픈 것 같아. 어, 뭐야? 카타르 하늘이에요. 아주 푸른 하늘은 없습니다, 여기는. 이런 식이에요, 하늘이. 뭔가 뿌연 파란 하늘. 왜? 찍지 마? 요래요. 여기 보면 요 아래가 저렇게 다 떴잖아요. 이렇게 바닥에 가라앉아갖고 저렇게 사이가 생긴 거예요. 봐봐. 그래서 저희 식기세척기도 이렇게 튀어나왔어요. 땅에 가라앉아갖고. <laughs> 이거 진짜 3일 만에 다 끝낼 수 있는 건지. 그리고 타일도 이렇게 들어 올랐잖아요. 골치 아픕니다, 이런 집.
Ready! But what are we waiting for? We have to go help Isla!
저 맛있어. 오늘은 또 사촌 오빠라고 해야 돼, 사촌 친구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여기 에듀케이션 시티 여기 클럽하우스에 왔습니다. 물놀이 하려고. 오늘은 요 외부에서 야외에서 수영할 거예요. 저희가 여기 진짜 오랜만에 왔네. 저희 엄청 진짜 오랜만에 왔네 여기. 여기 클럽하우스에 뭐 스쿼시도 있고 테니스도 있고 야외 수영장도 있고 이 헬스장도 있고 음식점도 있고 뭐 상당히 좋습니다. 봐볼까? 이렇게 생겼어. 조그매.
저기 뭐 애기용 수영장이 있는데 저게 주애에게 이제 깊이가 맞아졌을까 한번 보겠습니다. 신나게 한 4, 50분 놀고 지금 씻으러 들어갔습니다. 여기 안에 있는 놀이터에서 잠깐 놀다가 가려고 합니다. 이 안에 물놀이 하면서 뭐 찍을 수는 없어요. 네, 사람들도 많고 그래서 뭐 영상은 없습니다. <laughs> 여기에 모든 시설은 다 무료입니다. 직원이라서 예약만 하고 오면 돼요. 근데 놀이터가 뭐 엄청 조그마네. <laughs> 지혜, 저기 놀이터 가봐. 놀이터 가보자, 놀이터. 좋아. 거기 너 끝났어. 아니야, 저기로 가. 수영 끝나잖아. <laughs> 일로 가요. <laughs> 모래에서는 걷기가 좀 불편하죠? 주희야, 빨리 타봐. 똥 싸. 바비큐 냄새나. 오, 냄새 좋아. 응. 요거 타고 올라가, 요거. 요거 타고 올라가. 요거. 왜 그러지? 아, 이거 좀 더러워서 못하겠어. 애들이 싫어해요. 응. 발도 더러워졌어. 이게 뜨겁기도 하고. 집에 가야 돼, 이제. 가자, 주혜야.
Yummy, yummy ka ha? Yummy! <laughs> There! Wash sa feet.
이런 것도 있어요. 주희 엄마랑 주혜 생기기 전에 여기 가끔 와갖고 이렇게 포켓볼 치고 그랬는데, 근데 코로나 터지고 막 예약도 해야 되고 뭐하고 그래갖고 다 안 왔었죠. 사람이 없네. 집에 가자. 주희 안녕. 좀 이따가 이제 좀 쉬고 집에서, 그리고 마음의 준비 좀 해놔야죠. 한국 가기를 위해서. 집에 가기 전에 여기 바로 옆에 있는 룰루 슈퍼마켓에 왔습니다. 제가 또 배가 요즘 또 아픈데 소화불량, 가스 막 많이 차고 막 그래갖고 또 샐러드를 좀 저녁마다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많이 안 먹고. 병원 옛날에 갔었는데 뭐 그런 식으로 식단 조절하라고 해서 그렇게 먹을 때는 좀 괜찮았어요. 근데 또 요즘 다시 이렇게 됐네요.
<laughs>
For this one up.
어? I throw.
Why?
Why? She will finish.
Sure?
어? 아이스크림 하나씩 사줬어요. 저기 베스킨. 이렇게 조그맣게 파는 게 있어갖고 저기 한 3,000원 정도 하죠, 하나에. 사이좋게 먹고 있어. <laughs>
Oh.
바이바이 주에.
Bye-bye.
바이바이 주에.
Wait ha.
어? 오늘 안 오네?
Oo.
지난번에 울었는데.
<laughs> Ay, ang ano ha, ang ano. Ah, sige, sige, datag na kasi mo. Oh.
Okay, hawak.
Hawak lang.
Hawak lang. Bye-bye.
Bye-bye. No.
바이바이.
No.
Again.
Bye-bye.
<laughs>
Bye-bye. <laughs> Bye-bye. Why?
괜찮아, 내일 와, 내일.
내일 na lang. Tomorrow na lang.
내일 놀러 가는 날이지. 안녕히 주에.
<laughs> Bye-bye lang ka. Bye-bye. Bye-bye. Abre, abre.
<laughs>
<laughs> Abre.
집에 오자마자 미끄럼틀 타는 주애입니다. 왜? <laughs> 요즘 이렇게 월드컵 경기를 많이 보니까 주애가 막 드리블을 합니다. 그래요? 어? 어? 오, 두 번 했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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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! 아빠 갖고 올게. 주애가 가지러 갔어. 어디, 어디? 저기 있다, 저기. 어떻게 꺼내냐? 어떻게 꺼내? <laughs> 어. 볼, 거기서 볼. 아빠 꺼내볼게. 오. 차. 차 봐, 차. 발로 차. 어디가? 일로 와. 우리 자동차 온다, 자동차. 자동차 와, 이제. 엄마는 지금 화단에 물을 주고 있습니다. 오. 이 겨울 때에는 그렇게 덥지도 않고 그래서 이틀에 한 번씩 주고 있어요.
왜? 괜찮아? 어쭈시, 그래, 어쭈심해.
왜? 아, 공. 어. 공 닦아달라 그래, 엄마한테. 공, wash one time.
아?
Wash, wash.
아. Why?
Dirty.
아. 어디 봐봐.
<laughs> 오, 다시 돌아오셨어. 오. 아, 이제 들어가야 되겠다, 주혜야. <laughs> 이게 필리핀에 집 짓는 상황과는 다르게 <laughs> 저희는 그냥 평화롭게 지내고 있습니다. 집 짓기 관련해서 토론하고 뭔가 결정할 때는 좀 언성도 높아지고 하지만 평상시에는 그냥 평화로워요. <laughs> 저는 그냥 그저 편안히 여기서 살고 있는 평범한 사람들인데, 필리핀에 그 집 짓기 때문에 좀 병에 걸릴 뻔 하기도 하죠. 근데 저희가 필리핀 거기에 돈을 엄청 투자하는 것도 아니고 저희가 막 엄청 부담을 가지면서 진행하는 것도 아닙니다. 그냥 제가 좀 연봉이 좀 높습니다. 그래서 이 필리핀에 집 짓는 거는 부담이 전혀 안 돼요. 그냥 그저 좀 큰 돈이 없는 상태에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약간 부담스러운 거지, 그러니까 되게 치명적이고 그런 건 없습니다. 응? 올라가자. 그래서 저희는 그냥 부담 없이 그냥 요번에 한번 도전해보는 겁니다. 필리핀에 집 지어보자. 집 지어서 이게 팔리면 그럼 이게 진짜 우리가 방향을 이쪽으로 잡아도 되겠구나. 응? 올라가자. 그래서 이렇게 도전해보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이런저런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는데 진짜 너무 좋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그냥 필리핀에 집 짓고 있으면 어디 조언 구할 데도 없고 그런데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서 조언도 듣고 너무 좋아요. 가끔 이상한 사람이 나타나서 반말로 댓글을 남기거나 그러는데 그런 거 바로 지워버립니다. 그런 건 보는 사람도 기분 나쁘고 그러니까. 응? 이제 낮잠 자야지. 낮잠 자고 좀 이따가 치킨 시켜 먹고, 응? 축구 같이 보자. 알았어? 들어가. 신발 벗고 들어가. 신발 벗어. 신발. 도와줘? 응. 응, 들어가. 안녕. 낮잠 자 이제. 넵. 안녕. 완전 지저분하죠? 지혜 안녕. 안녕 해줘. 안녕.